자, 주관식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프엑스가 이차 함수고요. 가번 조건, 방정식이 있네요. x의 육분의 n제곱 빼기 삼의 육 제곱 곱하기 에프엑스는 영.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 그 두 실근이 각각 중근이에요. 자, 에프엑스에서 실근을 갖는지 허근을 갖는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두 실근을 갖는데, 근데 그 두 실근이 전부 다 알파랑 베타라는 근을 갖는데 그 사실 근들이 이렇게 된다라는 뜻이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근데 여기 식으로 노출되어 있는 얘만 살펴보면 x의 육분의 n제곱은 삼의 육 제곱이어야 되고 x의 n제곱은 삼의 어, 삼십육 제곱이어야겠죠. 그쵸? 자, 거듭제곱 근이, 근을, 근이, 거듭제곱 근이 그때 x값이네. 그쵸? n이 짝수면 이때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고요. n이 홀수면 근을 하나 가져. 근데 근이 네 개여야 된단 말이야. 네 개여야 되죠. 그치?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에서 최대로 근을 두 개 가졌다고 할지라도 여기서 만약 근을 한 개를 가지면 서, 그 근을 네 개를 갖지를 못해요. 즉 여기서 나오는 서로 다른 두 근이 뭐다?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이다 라는 뜻이고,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의 최고차, 아, 이 이 차 방정식의 최고차항의 개수, 이 이 차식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래. 얘가 근이잖아. 이렇게 됐을 때 얘의 결과값이 얘의 결과값의 어, 최소값은, 즉 얘죠, 최소값 음의 정수다 라고 됐어. 그때 n의 값을 구해라 라고 됐어요. 자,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때 n은 짝수여야 되지. 그쵸? 자, 얘가 정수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칠십이의 약수네. 그치? 아, 칠십이의 약수 중 짝수를 찾아라 라는 문제죠.